마찬가지 좀 더 성장을 해서 발전하고 성장을 해서 제가 최종적으로 또 궁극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사회에 어떻든 봉사를 하고 공헌하고 이바지하고 어떻습니까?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제가 뭐 돈 뭐 많이 벌면 뭐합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행복의 포인트가 되는 돈이 있어요. 행복의 돈 포인트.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말씀을 제가 비례를 제가 얘기를 할게요. 자, 돈이 이렇게 벌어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계속해서 벌잖아요. 행복에 대한 포인트는 어떤 부분이냐면, 자, 돈이 있을수록 좋아요. 사실은 돈이 있을수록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사실은. 응? 그러면 뭐가 있냐? 행복의 포인트하고 돈이 가장 적정한 수준 있죠? 돈이 많이 있으면 많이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돈이 많이 있을수록 어떻게 돼요? 삶에 대한 질은 더 떨어지는 모습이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잘 보세요. 돈 많은 사람들이 지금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며칠 전에 로또 복권 사건 이렇게 계속 나오죠? 로또 복권 뭐 당첨돼서 집안이 풍지박살나고 뭐 살인사건 나고 막 어지러워요, 세상이. 그 부분들이. 예? 그리고 지금 돈 많은 지금 오너들 한번 보시면 그분이 행복할 것 같습니까? 그분들 이 돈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신경이 쓰이겠어요. 어? 그분들이. 그렇다고 해서 뭐 더 맛있는 거 먹는 것도 아니고, 어? 안 그래요? 먹는 거 뭐 똑같죠. 그분들이. 어? 먹는 거 똑같고 뭐 사는 거 똑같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그럼 뭐 어떤 부분이냐면 괜히 있는 돈 더 지키려고 어떻습니까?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이 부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인 어떤 자유와 그리고 어떻습니까? 행복의 질은 어느 정도 선, 요 정도 선인데 요 선이 한 10억에서 한 20억 정도. 요 정도 있죠? 요 정도 선이 가장 행복한 그 돈이라고 합니다. 그분들이. 그래서 집은 한 채 정도 있고, 그 다음에 현금이 어느 정도 자산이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어떻습니까? 임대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 응? 그 정도 수준이 됐을 때 가장 인생에 대한 어떤 즐거움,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 근데 그 이상 넘어가서 뭐 갑자기 뭐 빌딩을 관리해야 된다거나 뭐 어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는 이제 송사에 휩싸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변에서 사기꾼들이 덤벼들고, 그때부터는 막 그러면서 막 복잡하게 엮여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그 돈 관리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삶의 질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가다가 어떻습니까? 이 돈마저도 꺾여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 방에 날아갈 수 있어요. 주변에 그런 사람들만 드시버리니까 이제는. 응? 분들이. 그래서 어떻습니까? 돈 있는 사람들 돈 있다는 얘기 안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순간부터 벌떼처럼 달려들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주변 가족들부터 해가지고 뭐 어디 뭐 봉사단체, 뭐 헌금단체 막 달려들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로또 복권 당첨되고 나면 그 어디서 왔는지 뭐 메일 발송이 막 수시로 오고, 어? 직접 찾아오고 집으로 분들이. 그러니까 로또 복권 딱 당첨되면 어떻습니까? 딱 받는 순간 벌써 딱 튀어버리잖아요. 해외로 튀든지.
응? 종종을 감춰버리잖아요, 분들이. 그게 살 길이니까 그게. 얼마나 시달려, 머리 아프게. 분들이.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던 대로 한 10억에서 20억 정도 되면 아, 집을 한 5억대 정도 소유 하나 하고 현금은 한 5억 정도 가지고 있고 나머지 한 5억 정도 투자해서 임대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집 하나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걸 가지고 잘만 운영을 해서 쓴다라고 하면 노후에 대한 부분들이 책임이 있고 책임져지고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노후를 즐기면서 마지막 돌아가실 때까지 여러분들이 편안한 인생 여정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상이 돼버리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생각이 되면 이제 자녀들이 또 문제가 생겨요. 자녀들이. 그러니까 부모님이 돈 많은 거 알면은요, 자녀들이 일 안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어떻습니까? 많다라고 생각하면은 언제든지 뭔가 기대할 만한 게 있잖아요. 자녀들이 망가지기 시작을 해요. 여러분들이. 망가지기 시작을 하면 돈보다 더 큰 걸 잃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네.
돈이 문제가 아니라 자녀들이 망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이 자녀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돈이 많이 부모님을 기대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돈을 안 주면 부모님을 어떻게 됩니까? 싫어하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얼마나 어떻습니까? 삶에 있어서 얼마나 안 좋은 거예요. 자식을 그렇게 죽으라고 키워놨더니 나중에 어떻습니까? 그거에 감사함도 모르고 돈 안 준다고 부모님을 어떻습니까? 욕하고 부모님한테 실망하고 부모님한테 어떻습니까? 안 좋게 하고 얼마나 안 좋아요, 여러분들. 그게 현실 아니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줘도 욕먹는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잘해줘도 욕먹고 줘도 욕먹는다. 왜냐면 하나를 주면 두 개를 바라고 두 개를 주면 네 개를 바라고 다섯 개를 10개를 주면 다 바라는 거예요. 왜 다 안 주냐고 난리죠, 분들이. 그 하나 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함을 알아야 되거든요, 원래. 분들이. 저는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전 받은 게 없어요. 받은 게 없는데 부모님한테 항상 지금도 그렇습니다. 어머니 전화 가끔 해요. 어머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해요. 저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어쨌든 대학교 나올 때까지 뒷바라지해서 정말 고맙다고 제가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용돈을 드릴 테니 어쨌든 어머님께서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게끔 안 해드리겠다고. 어쨌든 최대한 제가 없으면 몰라도 있다라고 하면 제가 좀 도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지 여러분들 있잖아요. 다 퍼준다고 해서 자녀들이 좋아할 것 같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뭔지 알겠어요?
네.
분들이. 근데 어떻게 원칙은 뭐냐면 자녀들이 부모님한테 감사하게끔 해야 된다. 그분들이. 응? 감사하게끔 그걸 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효도도 어떻습니까? 가르쳐서 효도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알아서 효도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효도도 어릴 때부터 다 하고 가르쳐야 돼요. 어? 부모님한테 효도하게끔 그분들이 뭐 어떤 효도를 받으려고 해서가 아니라 그런 어떤 마음을 갖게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성장을 했을 때 자녀들이 올바르게 성장을 하는 거지 다 퍼주고 네 마음대로 해라 어떻습니까? 그렇게 되면 여기 강남에 있는 여기 돈 있는 사람들 많잖아요. 이 자녀들. 여기 솔직히 말해서 여기 거짓거랭이가 많아. 어떤 돈이 거짓거랭이가 아니라 이 마인드가. 응?
얼마나 나쁜 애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녀들 중에서. 그런 자녀를 키우고 있는 돈 있는 빌딩 부자들이 여기 널려 있다고. 그게 행복할 것 같습니까? 행복하지 않아요. 돈 있다고 행복할까요? 자녀들이 어긋나는데 어긋나는 자녀들을 보면서 행복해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없어도 가끔 찾아와서 부모님한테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주는, 돈이 없어도 그렇게 해주는 자녀가 있는 게 행복한 거지. 그러니까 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이 많게 되면 자녀들이 어긋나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행복의 질이 자꾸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예전부터 돈이 있는 집안들은 자녀들한테 교육을 시킨 거예요. 응? 교육을 시킨 교육. 왜 어긋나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교육을 안 시키면 어긋나가니까 나중에. 응? 부모님의 돈만 바라고 부모님한테 의지하고 어떻습니까? 기대하고. 어? 나중에는 부모님이 안 준다고 어떻습니까? 폭력 행사하고. 난리 난 거죠, 완전히. 그분들이. 돈 있으면 뭐 하냐고요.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거죠. 그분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정 시점. 요 부분들, 그러니까 자녀들과 다 공감할 수 있는 자본종, 요 정도. 요 정도가 가장 행복감을 누릴 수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 요거예요. 요거 이상 저는 큰 욕심이 없어요. 사실은. 이걸 제가 알기 때문에 요거 이상 넘어가고 싶지도 않고 한 요 정도만 되면 나머지는 이 부분, 넘쳐나는 이 부분은 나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 누군가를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사회봉사를 위해서 나눔에 대한 어떤 기쁨을 갖는 게 오히려 훨씬 더 낫다. 이 부분들이. 그게 더 행복에 대한 어떤 질적으로 높여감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